Good morning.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이네요. 와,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좋은 하루, 좋은 시간 또 가족들과 모여서 예배드리고 맛있는 거 먹고 celebrate 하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벌써 뭐 한 달 전에 제가 보내드렸죠. 우리 가족들에겐 마태복음. 그래서 마태복음 이제 구 장까지 끝나면 시편 들어갑니다. 어, 시편은 제가 지금 방지일 목사님 그 노트하고 제 노트하고 삼십칠 년 전에 쓴 시편 노트들이 있더라고요. 와, 다 종합해서 지금 야, 뭐 시편도 <clears throat> 상당히 오래 할 것 같아요. 일단 한 삼십 장, 그러니까 백오십 장이니까 시편은 삼십 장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욥기로 갔다 마태복음으로 다시 옵니다. 그래서 아주 뭐, 어, 굉장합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팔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우리 백부장에 대해서 계속 하는 겁니다. 백부장, 예수께서 들으시고 백부장의 그 말을 들고 들으시고 기이 여겨 쫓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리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라 하시니 그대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와우. 예수님이 이 기회를 통해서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박살을 내시죠. <laughs> 이거는 완전히 그 누구야, 어, 척 스미스라는 목사님, 갈보리 교회를 개척하신 분, 예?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인데, 왜냐하면 척 스미스 교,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좀 회까닥 해가지고 뭐, 뭐를 가르쳤냐 하면, 어, 자기의 생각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무조건 예수를 안 믿어도 변태고 살인자고, 예, 뭐 동성연애자건 뭐 아무 상관없이 이스라엘의 피를 받은 백성이라면 무조건 천국에 간다라는 또 이상한 신학을 가르쳐서 한동안 막 신학적으로 개판이 됐어요. 물론 뭐 평신도들 그거에 관심 없고 뭐 그냥 교회 신앙생활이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뭐, 뭐 칼, 캘보리 척 스미스가 그랬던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는 열심히 영등포에서 강남에서 예수 잘 믿으면 되는데 뭐 그 정도 수준이라면 괜찮지만 <laughs> 예, 전체적인 복음주의가 움직이는데 자, 우리 척 스미스가 얼마나 큰 영향을 했는데 뭐 교회를 얼마나 많이 하고 뭐 아직도 뭐 캘보리 교회는 미국에서 유명한데 거기에 창설자가 그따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예. 근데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너의 본 자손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천국에 앉았는데 바깥에서 울며 이를 갈리라. 왜? 믿음이 없었어. 지금 그, 그 어디서 좀 파생됐다 그러나? 뭐예요? 이스라엘에 이런 믿음이 없다. 그 자체도 이상하죠. 왜 예수님? 아니 이스라엘에 왜 그보다 더 훨씬 더 멋있는 믿음이 자기 엄마의 믿음인데, 그죠? 마리아. 마리아는 어떤 여자예요? 처녀한테 하나님이 오셔서 야, 너는 인류의 구원자를 네가 하나님을 네가 낳을 거야. <laughs> 그것도 성관계도 안 하고 성령 말이 말이 돼야지. 근데 말이 안 되는 걸 믿잖아요. 믿음은. 마리아가 어떻게 했어요? 처녀가 Let it be done. 아, 그렇게 하소서. 아, 그래서 마리아가 된 거 아니에요. 예? 하지 말라 마리아 하지 않고 하소서. 예? 그렇게 하소서. 그래서 마리아가 엄청난 믿음의 여잔데도 예수님은 왜 자기 엄마의 믿음도 disregard 하시고 내가 이런 믿음 왜 말씀으로만 믿는, 터치해야 되고 뭐를 봐야 되고 우상화해야 되고 이 모든 믿음을 떠나서, 그죠? 아브라함의 믿음 같은 아브라함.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이었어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무슨 민족을 이루고 애 몇 명 낳고 죽어버렸는데 근데 아브라함은 죽을 때 자기가 큰 민족으로 죽었어. 아브라함에게 네가 사랑하는 아들을 번제물로 바쳐라 했을 때 전혀 토시를 안 달고 번제물로 바쳤어요. 아브라함 삶 속에선 바친 거예요. 되돌려 받았지. 왜? 자기 칼을 들어 죽였는데 마음속으로. 근데 하나님이 하지 마. 아브라함, 아브라함 막으시잖아요. 이러한 믿음을 보시겠느냐? 예수님께서 돌아오셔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겨 쫓는 자다. 제가 이번에 그 우리 교회에서 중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왔어요. 지금 중국에서 거의 추방당해서 왔는데 뭐 나이도 한 오십 대, 오십 대예요. 근데 와, 와 정말 뭐든지 핍박을 받아봐야 이제 진짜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이 젊은 목사가 열네 살 때 벌써 목사가 돼서 열여섯 살 때는 그 벌써 자기 밑에 지하, 지하교회가 삼백 개가 있었어요. 열여섯, 열여섯 살 때. 그래가지고 삼십 년 동안 죽어라 고생을 해가지고 어, 열세 번 경찰에 잡히고 여섯 번 감옥에 갔다, 여섯 번을 감옥에 갔다 왔어요. 말이 돼야죠. 근데 와, 얼굴이요, 그냥 너무나 순수하고 너무나 깨끗하고, 근데 자기가 그 모든 자기에게 그렇게 한 모든 사람, 경찰 자기를 torture하고 자기를 막 신-, 신문하고 막 괴롭히던 모든 사람을 용서할 수 있었다. 음, 용서하는 것이 내가 야 정말 그 용서가, 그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가. 그러면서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음. 그리고 자기가 정말 오히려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해서 뭐 수천 개 교회를 했을 때 그건 자기는 사실 노가다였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그냥 노가다, 노동자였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아름다운 브라이드로, 하나님과의 관계로. 그래서 이제 미국 얘기를 하면 신학적으로 아이합 쪽이죠. 아이합. 음, 거봐, 저도 지금 이렇게 은혜스러운 걸 하고 뭐 이런 계속 대가리로만 하려고 그러잖아요. 대가리. 아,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십사 일 날 이천 년 전에 오셔서 구세주가 되시고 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forgive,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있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에서 울라 그러면 죽어도 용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잘못한 사람들 죽어도 용서 안 하면 용서 못 받습니다. 여러분 살라고 용서하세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저도 그러려고 그래요. 아, 뭐 저는 뭐 좀 저한테 그 뭐 이렇게 특별하게 못한 사람은 없어요. 근데 저는 원래 그 성격이 그래가지고 제 성격을 이렇게 여-, 연구하다 보니까 용서하지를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그러면 안 되지. 용서해야지. 그거 아세요? 그 애니, 애니어그램이라는 거 뭐 이런 거 여러분 해보셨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런 거 해보면 애니어그램인가 무슨 angiogram인가 네, 있습니다. 숫자로 하는 거 있어요. 일, 이, 삼, 사 쭉 나가는 거 있죠. 이게 제가 애니어그램인가를 뭔가 한번 훈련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애니어그램 한번 해보세요. 인터넷 가면 다 찾을 수 있어요. 한국말로 번역되는지 모르겠지만 애니어그램. 이거 보면 제가 수, number eight이야, number eight. Number eight은 뭐냐 하면 나는 파이터예요, 파이터. 그래가지고 뭔가 나는 누군가 적이 있어야 돼. 그리고 막 challenging하고 막 unmasking하고 막, 막 뒤집어 놓고. 음. 근데 뭐, 뭐가 문제냐? pitfall이 뭐냐면 revenge. 네. 저는 revenge의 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unforgiveness. Wow. 근데 하나님 예수님의 quality는 뭐냐면 confrontation, clarify, authority를 가지고 막 뒤집어 놓고 unmasking하고. 근데 내가 누구랑 살고 있냐면 지금 peacemaker, number nine, 우리 아내 peacemaker. 와, 이 여자는 다 avoid하고 conflict를 avoid하고 그래야 되는 여자예요. 근데 남편은 그냥 막 두드려 패고 막 그냥 그러니까 둘이서 안 맞죠. 맨날 싸우죠. 네. 어떡하겠어요. 지지고 볶고 살아야지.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주님, 예수님 오신 날 용서하고 네, 싸우고 내가 막 un, authority를 가지고 unmasking 해도 unmasking 하는 사람을 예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어, 저를 저에게 아, 양, 영양가 없다고 버렸던 친구들도 그냥 용서하고 더, 아, 그럴 수 있지. 쪼다 같은 놈들이니까. 그러고 그냥 용서하고 넘어갈 수 있는, 예, 그걸 가지고 계속 천국까지 가지 않도록, 밖에서 이빨 갈고 이러지 않도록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기히, 여, 기히 여기셨다. 음, 뭐냐면 admire, 막 와, 왜 그 진짜 훌륭한 사람 만나면 막 속이 막 와, 너무 훌륭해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백부장을 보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에 한 번이라도 좀 하나님이 이야, 너 믿음 끝내준다. 확 좀 이러한 메모리가 있는 여러분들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하, 마리아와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백부장과 같이 한번 주님을 깜짝 놀라게 하는, marvel하게 하는, admire하게 하는 이러한 믿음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